유경아, 너 진짜 이 결혼 할 생각이니? 엄마 아빠는 너무 걱정인데. 이모들이랑 외할머니한테도 이야기했더니 다들 미쳤냐고 한마디씩 한다. 너도 좀 진지하게 다시 생각해봐.
아, 왜 그래. 이미 이야기 다 끝났잖아. 누가 들으면 이상한 사람이랑 결혼하는 줄 알겠네. 내가 그때도 이야기했지? 제사 문제 아무 걱정할 거 없다니까.
아니, 그래도 그렇지. 요즘 세상에 무슨 종갓집도 아니고 1년에 제사를 10번 지내는 집이 어디 있어? 걔네 본가도 아랫지방이라고 들었는데. 너 1년 내내 제사만 따라다니다가 아무것도 못해. 집에서도 평소에 집안일 잘 안 하는 애가 그걸 어떻게 감당하려고 하는지 모르겠네.
엄마, 내가 그때도 분명히 이야기했잖아. 그쪽 집안 제사는 어머님 댁에서 끝이라니까? 나는 안 해도 된대.
그런 게 어디 있어? 진짜 내 딸이지만 멍청한 건지 순진한 건지 모르겠네. 걔가 누나들도 둘이나 있다는데 너가 시집가서 제사 안 지내겠다고 하면 퍽이나 그쪽 집안 식구들이 좋아라 하겠다.
진짜라니까? 남자친구가 나한테 약속했어. 나는 어머님처럼 1년에 12번씩 제사 차례 못 지낸다고. 걱정하지 마. 내가 바보도 아니고 이 젊은 나이에 남의 집안 제사나 지내면서 그렇게 살고 싶은 생각 없으니까. 이미 확실하게 다 이야기했어. 걱정하지 마.
너네들이야 니들끼리 좋으니까 무슨 말이든 뭘 못해? 근데 그 집안 어른들 생각은 너희들이랑 다를 거라니까. 아직 인사드리러 가기 전인데 지금 잘 생각해서 좋게 헤어져. 우리들도 웬만하면 너가 좋다는 사람이랑 결혼하는데 반대하고 싶은 생각 없거든. 하지만 이번에는 정말 너가 후회할 것 같아서 그래.
엄마, 나 정말 자신 있어. 남자친구도 거짓말할 사람이 아니라니까.
내가 몇 번을 이야기하니? 너희들 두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니까? 결혼이라는 게 그렇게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야. 지금은 서로 좋은 것만 눈에 보이지? 막상 결혼해서 살다 보면 생각지도 못한 것 때문에 지옥이 된다니까?
에이, 우리 안 그래. 얘기 들어보면 남자친구 부모님도 전부 좋은 분들 같으셔. 누나 3명 있어봤자 어차피 다들 시집가서 자기 가정 꾸리고 사는데 나한테 별 관심도 없을걸?
얘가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소리라네?
일단 다음 주에 남자친구 집에 인사드리러 갈 거니까 갔다 오면 다시 이야기해. 남자친구와 저는 만난 지 2년 정도 되었습니다. 서로 진지한 마음으로 사귀다 보니 작년 연말부터 결혼 이야기가 나오게 되었어요. 우리 둘 모두 직업도 괜찮은 편이고 더 시간 끌지 말고 올해는 식을 올리고 싶었는데 남자친구를 저희 부모님께 소개한 이후로 집안에서 반대가 엄청났습니다. 그 이유는 남자친구에게 위로 누나들이 셋이나 있고 그 집에서 옛날부터 제사를 1년에 10번씩 지내고 있다는 점 때문이었어요. 제사 10번에 1년에 2번 있는 추석 설날까지 합치면 총 12번을 해야 하는 거죠. 저도 처음에 그 이야기를 듣고 남자친구에게 너랑 결혼 못할 것 같다고 말을 했더니 부모님 댁까지만 제사를 지낼 거고 저희는 안 지내도 된다 하더라고요.
결혼하고 나서도 1년에 딱 두 번 명절만 잘 챙기면 평소에 하는 제사 때는 저희가 일부러 내려갈 필요도 없다고 했습니다.
우리 엄마도 이제 억지로 하고 있는 거야. 조만간 힘들어서 다 없앤다고 했으니까 걱정하지 마. 추석이랑 설날에만 하루 전에 내려가서 음식 준비만 도와주면 돼. 제사 때는 엄마가 대충 알아서 하실 거야.
저한테 괜한 거짓말을 할 사람은 아니라서 남자친구가 하는 말을 곧이곧대로 믿었고 며칠 뒤에 예비 시댁으로 인사드리러 내려갔다 오게 되었습니다. 남자친구의 누나들 3명도 제 얼굴을 한번 보고 싶다고 해서 집에 다 모여 있었는데 걱정했던 것과는 다르게 분위기는 나쁘지 않았어요. 어머님 오늘 정말 맛있게 잘 먹었어요. 다음에 또 시간 내서 찾아뵐게요.
그래, 올라가면 어머니 아버지랑 잘 이야기해서 상견례 언제 할지 날짜부터 잡아보자꾸나.
네, 알겠습니다. 구정이 얼마 안 남아서 아마 2월 말이나 되어야 할 것 같아요.
하긴 그것도 그렇다. 이야기가 나왔으니 말인데 너네 집에서는 설날에 차례 지내니?
네, 저희도 차례 지내죠. 따로 모일 친척들이 별로 없어서 저희 식구끼리 조촐하게 해요. 음식도 딱 먹고 싶은 것만 차리니까 간소한 편이죠.
그래, 우리 집은 명절에 좀 크게 하는데. 이번 설은 좀 그렇고 추석 때는 너가 우리 집에 내려와서 음식 만들고 상 차리는 것부터 하나씩 배우면 참 좋겠구나.
추석이요? 아, 저희가 가을에 결혼할 생각이긴 한데 추석 전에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요.
상견례까지 다 끝나면 너가 우리 집안 며느리나 다름없는데 앞으로는 명절이 되면 우리 집에 와서 지내야지. 너가 빨리 배워서 차례 지내는 거랑 제사 지내는 거랑 전부 다 가져가야 진정으로 우리 집안 며느리가 되는 거야.
네, 제사요? 제사 이야기는 못 들었는데.
그래? 우리 아들이 이야기를 안 했을 리가 없는데. 우리 집에 제사가 몇 번 있는지 못 들었어?
그건 듣긴 들었어요. 1년에 10번 지내신다고.
알긴 아는구나. 너가 우리 집 며느리가 되면 제사도 너가 맡아서 해야지. 처음에 1, 2년 동안은 내려와서 나한테 잘 배우고 그 뒤로는 너가 맡아서 하면 돼.
네? 제가요? 오빠랑 이야기했던 거랑은 좀 다른데요.
달라? 뭐가 달라? 다르고 말고 할 게 뭐가 있어? 결혼하면 당연히 너가 집안 제사 맡아서 지내는 거지. 그런 것도 안 할 생각이었니?
제사는 어머님, 아버님까지만 하고 저희부터는 안 하기로 했다고 들었는데요.
누가 그래? 내 아들이? 얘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다. 집에서 하는 일이 하기 싫으면 결혼 말고 연애만 해야지. 결혼한다는 건 우리 집안 식구가 된다는 건데. 조상님들 모시는 제사도 안 지내고 어떻게 며느리가 된다는 거야?
오빠한테 들었던 이야기랑 조금 다른 것 같아서요. 일단 저희들끼리 다시 한번 이야기 좀 해봐야겠어요.
참나, 요즘 애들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네. 안 그래도 우리 딸들이 너가 생각이 좀 이상한 것 같다고 확인해보라고 해서 물어본 건데. 내가 이야기 안 꺼냈으면 큰일 날 뻔했어.
남자친구가 이야기한 것과는 다르게 그쪽 집안 식구들은 저보고 제사나 명절 차례상까지 전부 가져가서 직접 하라더라고요. 아직 결혼을 한 것도 아니고 상견례도 하기 전인데 벌써부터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되어 당황스러웠습니다. 너무 열이 받아서 남자친구에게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봤더니 처음과는 말이 달라져 있었습니다. 오빠 어떻게 된 거야? 어머님이 결혼하면 나보고 제사 다 가져가라고 하시던데.
아, 그게 말이지. 아까 나도 누나들이랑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. 일단은 우리 결혼하고 내년부터 제사는 우리가 지내야 할 것 같아. 너도 알다시피 부모님 연세가 적은 편이 아니시잖아.
그래서 나보고 오빠네 집안 제사 다 지내라고?
아니, 내 말 좀 들어봐. 누나들이 너무 강경하게 나오니까 나도 어쩔 수가 없어. 일단 처음에 몇 번 하는 척을 하다가 슬슬 없애면 되는 거 아닐까?
아니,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벌써부터 그 난리들이면 나중에 신우들 무서워서 어떻게 그냥 넘어가. 제삿날마다 나한테 사진 찍어서 보내라고 할 게 뻔한데.
뭐, 하다 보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야. 우리 엄마도 평생 했잖아. 내가 옆에서 좀 도와주면 돼.
미쳤어? 오빠, 진짜 간도 크다. 집에서 재산 물려받을 거라도 있는 거야? 건물이라도 있어? 제사를 내가 지내면 장보는 재료비는 하늘에서 떨어진대? 아, 됐어. 진짜 다 해결된 것처럼 이야기하더니 처음부터 나를 속였구나.
자기야, 내 말 좀 들어봐. 일단 하는 척을 좀 하다가.
아, 싫다고, 안 한다고 안 해. 너랑 결혼 안 한다고. 보나마나 너네 식구들이 하나하나 간섭할 게 뻔해. 나는 절대 못하니까 다른 사람 찾아봐.
우리 부모님까지 다 봤으면서 이제 와서 이러는 게 어디 있어? 내가 너무 이상한 사람 되는 것 같잖아.
더 이상 말하고 싶지도 않다. 앞으로 연락하지 마.
자기야, 만나서 이야기 좀 하자. 지금 내가 너네 집 앞으로 갈게.
결혼을 준비하고 있는데 금방 들통날 거짓말을 대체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. 차라리 처음부터 솔직하게 이야기를 했다면 이렇게 배신감 느끼는 일도 없었겠죠. 제사 10번, 물론 상상만 해도 끔찍하지만 그것보다 더 기분이 나쁜 건 애초에 저를 속이려 했고 그쪽 집안 식구들도 저한테 너무 예의가 없는 것 같아요. 저 같은 사람 말고 집안 살림 맡아서 해줄 참한 며느리 얻으시길 바랍니다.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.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